좋아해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아싸, 너 부럽지? 어씨, 자 쳐다봐가지고 어쩔 수가 없. 야, 너 저기 좀 보고 있어라. 저기 저쪽 봐. 아, 아. 으, 좋아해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돌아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맘 뚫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자유경예. 자, 이제 약속한 말대로 북, 장구 몇 가지 세 개. 그 세 곡짜리 있지, 그 옛날 노래로. 어, 어, 섬마을하고 어, 어, 여자의 일생하고 어, 그 다음에 울어라 기타줄. 일 절씩 돼 있는 거 있어, 일 절씩. 다 이 절씩 가면 뒤져본다. 어? 어, 어, 일 절씩 가는 거. 장구, 가위, 북, 요렇게 하고 저는 찌그러지고, 어, 충청도의 딸, 금산의 딸, 고하자가 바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형, 나 보려고 온 게 아니라 고하자 보러 온 거지? <laughs> 저거 보러 온 거지? 야, 그래도, 그래도 내가 보러 왔다고 그래야지. 손가락질을 하고 자빠졌어.
애들이
대전서, 대전서 하자 보러. 어, 대전서 한 번 했어?
맞춰서
아, 할로자 말았어.
맞춰서
그래도 형 센스가 있네. 그렇지? 야, 하자야. 오늘 한번 줘라. 내가 보니까 간상을 보니까 돈은 많고 불화는 크게 되겠다. 어? 아, 비 오는 날 한번 준다 그러네. 어, 비 와야 쉬지.
이제 이제
그러니까 비 오는 날 와잉? 내일 비 온다 그러지?
내가 아까 자동으로 고쳤다가 수동으로 돌린 거야.
내일 비 안 와?
자동이야 되는 거야.
형, 비 안 온다. 내일 좆됐다. 야. 일요일 날. 알았어. 장구부터 갈까? 일단 장구부터 가자. 장구 하나, 마이크 하나 걸어줘. 얘도 그래도 남자들이 여자 팀에서 요즘에는 여자들이 대세 아니여. 그쵸? 남자들은 어디 가서 박수도 못 받고 인정도 못. 옛날에는 진짜 여자들은 여기 우리 마이크도 안 줬어, 마이크도.
이게 지금 핸드폰으로는
근데 지금은 뭐야, 여자가 대세 아니여. 남자들 인생이 얼마나 슬픈지 알아? 근데 내 안 죽으려고, 그래도 안 잘리려고 열심히 하는 거요. 한번 나한테도 막 박수 많이, 물건 안 사줘도 돼.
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사하고 이게
박수만 많이 쳐줘.
요즘에 남자들이 인생이요 엄청 슬퍼요. 집구석에도 가봐요. 서열 사 위로, 삼 위에서 사 위로 밀렸어. 오 위. 그치, 오 위. 왜 그러냐면은 요즘엔 개새끼가 인기가 있잖아. <laughs> 개새끼한테 밀려가지고 오 위로 간 거예요.
내가 여기서 테마만
미안해, 개새끼라 그래서. 못 빼. 현자재한테 밀려가지고.
다 나오잖아.
<laughs> 형, 너를 위해 준비했다. 받아라. 아, 이리 왔어, 이리 왔어. 걱정하지 마.
어차피 올릴 거 못 못 보면 안 안 찍는 게 낫지.
자, 일단은 장구. 맛있게 잡수세요. 왜냐면은 여기가 내 이제 올해 내가 이거, 이걸 내가 운영을 하네. 이걸 운영, 예. 아니, 내가 운영한 게 아니라 하자가 운영을 해. 이게 만약에 저것이 안 팔리면 하자 좆되는 거예요. 예. 올해 맛있게 하라 그랬어. 맛없게 하면 나한테 와. 이 새끼들 잡아 죽여버리라니까. 그래서. 예. 자, 일단은 장구, 가위, 북, 자, 땡! 잘하라고 박수 치면서 갑시다.
여자들한테 쪽팔리지 않으라고 조뱅이 까줘. 아가 미안하다. 아가 앞에서 조뱅이라 그래서 애기한테 연 하나 줘라. 아저씨가 실수했는데 얼마나 미안해, 그쵸? 근데 요즘 애들도 다 일찌감치 까져가지고 다 알 건 알아. 그치? 아가 연 하나 먹어, 연 하나. 가자.
이거를
그치? 향기 언니가 한 통 먹으라고 한 게 아니라 위에 이거 하나만 먹으라고 갖고 왔다.
와가지고 여기다 놓고 연결해서
<laughs> 그래. 그거는 향기 언니가 주는 거고 요거는 내가 주는 거야. 공부 열심히 해야 돼, 알았지? 응. 우리 저 향기 팬이야, 향기. 박수 한번 쳐. 그럼 내가 우리 어린이한테 저 엿이 얼마나라고 내가 저 엿 그냥 하나 못 주었어. 저거 우리가 하나에 삼천 원 팔잖아. 두 개에 오천 원. 원가가 사백오십 원이요. <laughs> 서울에 봐야 사백오십 원. 물 한 모금 먹고요. 어. 내가 남자로 태어나서 진짜 남자가 태어나서 세 번 운다잖아.